대리모는 아이의 임신 및 출산을 대신하는 여성을 의미한다. 대리모가 합법인 나라와 미국의 몇몇 주에서는 부부 혹은 여성이 아이는 원하지만 직접 출산하고 싶지 않거나 여러 이유로 출산하기 위험한 경우에 쓰인다. 대리모가 이루어지는 경우는 보통 다섯 가지의 경우로 다음과 같다. 첫째, 의뢰인 부부의 정자와 난자는 건강하여 수정은 되지만 자궁의 수정란의 착상과 이후의 과정이 진행되지 않는 경우. 둘째, 의뢰인 남편의 정자는 건강하나 의뢰인 아내의 난자가 수정되지 않는 경우. 셋째, 의뢰인 아내가 평소에 지병이 있어 임신하게 되면 지병이 악화할 수 있는 경우. 넷째, 결혼은 하고 싶지 않지만 아이는 기르고 싶은 미혼부인 경우. 다섯째, 직접 임신이 불가능한 성소수자 부부가 아이를 갖고 싶어하는 경우가 있다. 이러한 다섯 가지의 경우 중 불임 부부나 성소수자 부부가 아이를 원할 때 대리모를 구하는 경우가 가장 많다. 이러한 상황에서 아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보통 인공수정법을 택한다. 바로 이때 인공수정을 위해서 자궁을 제공하는 것이 대리모이다. 이러한 대리모는 출신 국가에 따라 가격이 다르다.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케냐와 라오스 국적을 가진 사람은 육만 달러, 네팔 국적을 가진 사람은 팔만 달러, 미국 국적을 가진 사람은 십오만 달러 정도이며 우크라이나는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오만 달러 이하의 가격으로 자녀를 출산하는 것이 가능하다. 우리나라는 대리모가 불법은 아니지만 상업적 활동을 허가한 적도 없어서 따로 정해진 가격은 없다고 한다. 오늘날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대리모는 약 삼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 뿐만 아니라 성서 시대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은 대리모가 존재했다. 성경 창세기에 나오는 아브라함과 결혼 관계에 있던 사라는 자신이 아이가 없는 채 늙고 있었으며 경수가 끊어져서 자식을 낳을 수 없는 상황에 처하자 자신의 종 하갈에게 남편의 아이를 낳아달라고 요구했다. 이러한 모습이 바로 역사 속 전통적인 대리모의 한 장면이다. 더불어 대한민국도 예전에는 자녀가 없을 때 씨받이라는 일반적인 방법으로 혈통을 잇는 전통적인 대리모의 경우가 있었다. 전통적인 대리모는 자신의 난자를 사용하여 아이를 출산했지만 아이는 생물학적 엄마가 아닌 요구자의 아이로 양육된다. 약 삼십 년 전까지 불임 부부가 부모가 되기 위해서는 대리모의 침실에 남편이 들어가야 하는 방법밖에는 없었다. 하지만 그로부터 몇 년이 지나 천팔백팔십오 년에 세계 최초 인공수정이 성공하게 되었고 천구백칠십오 년에 전부터 제기되었던 윤리적인 논쟁들이 점차 해결되었다. 또한 최초로 시도한 해외 수정이 성공하게 되면서 윤리적인 논쟁도 피하고 같은 침실을 사용하지 않고도 대리모가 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다. 결과적으로 생물학적 부모가 될 수 있는 확률 또한 더욱더 높아지게 된 것이다. 그로부터 일 년 뒤인 천구백칠십육 년에 역사상 최초로 대리모가 법정에 서게 되었다. 전통적인 대리모가 보상을 받지 못해 법정으로 오면서 실제로 대리모 시스템이 표면 위로 나타난 것이다. 이 문제를 변호했던 노엘 케인은 최초 대리모 사건을 맡았고 이후 일 년 동안 수백 건의 대리모 사건을 경험으로 대리모들의 권리를 위해 힘썼으며 불임센터를 설립하기 위하여 노력하였다. 그렇게 하여 천구백칠십팔 년 역사상 최초로 체외 수정을 통해 임신한 아이가 태어났고 천구백팔십 년 대리모들은 최초로 법의 보호 아래 계약을 체결하게 되었다. 그로부터 사 년 후 천구백팔십사 년에서 천구백팔십육 년까지 싸움이 발생하게 되었는데 이 싸움은 대리모 사건 중 가장 길고 유명한 사례이다. 사례를 간략하게 다뤄보자면 천구백팔십사 년 빌과 베시 스턴 부부는 대리모 화이트헤드에게 만 달러를 지불하기로 했다. 인공수정을 위해 대리모의 난자가 사용되었고 그녀는 아이의 생물학적 어머니가 되었다. 그렇게 아이가 태어났고 대리모는 아이를 넘겨주는 계약서에 사인하는 과정에서 승인을 거부하고 아이를 계속 양육하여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다. 이 문제로 천구백팔십육 년까지의 긴 양육권 싸움에서 뉴저지 대법원은 의뢰자와 대리자 간의 계약이 불법이라고 판결하여 대리모 화이트헤드의 부모 권리를 회복시켜 주었다. 또한 이 판결은 의뢰자 부부에게는 양육권을 주고 대리모에게는 방문권을 주는 것으로 마무리되었으며 이 사건은 대리모의 역사에 큰 전환점이 되었다. 그리하여 이천사 년에서 이천팔 년까지 기간에 미국에서 거의 오천 명의 자녀가 대리모를 통해 태어났다. 이러한 대리모가 합법인 나라로는 영국, 호주, 인도, 아일랜드, 태국 등이 있다. 이 중 가장 대표적인 나라로 영국과 미국에 대하여 알아보자. 첫째, 영국은 대리모 계약법이 있다. 이 법은 영리 목적의 대리모 계약은 금지하고 이를 위반하면 처벌하는 반면 비영리 목적의 대리모 계약은 허용한다. 그리고 수정란 착상을 통한 출산의 경우에는 인간 수정 및 발생에 관한 법에 따라 법적인 어머니는 대리모가 된다. 다만 대리모 의뢰 부모는 법원의 친권 명령을 청구해 법적 부모의 지위를 얻을 수 있다. 둘째, 미국은 주마다 대리모 허용 여부 등에 대하여 다른 태도를 보이고 있다. 캘리포니아주는 비영리뿐만 아니라 영리 목적의 대리모까지 허용하고 법률론 관계에 있지 않은 커플에게도 대리모에 의한 출산을 허락하는 등 대리모 계약을 광범위하게 인정한다. 뉴욕주는 영리 목적의 대리모 계약은 무효로 보고 계약을 체결하는 사람에게 벌금을 부과한다. 비영리 목적의 대리모 계약은 효력을 인정하지만 계약 이행을 법적으로 강제하지는 않는다. 다음으로 대리모가 불법인 독일, 프랑스에 대하여 알아보자. 첫째, 독일에서는 대리모가 불법이다. 배아 보호법으로 대리모에게 인공수정을 시행하거나 수정란을 착상시키는 행위를 처벌하고 입양 알선법에서는 대리모 알선 행위도 금지한다. 즉, 영리 목적이든 비영리 목적이든 대리모 계약은 일절 허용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둘째, 프랑스 역시 불법이다. 형법으로 대리모를 시술한 의사와 대리모 알선 및 광고를 한 사람을 처벌하며 민법으로는 다른 사람을 대신해 임신 또는 출산하는 행위와 관련한 모든 합의를 무효로 규정한다. 즉, 프랑스는 영리든 비영리든 목적을 불문하고 모든 형태의 대리모 계약이 허용되지 않는다. 일본은 대리모 계약의 허용 여부나 대리모로부터 출산한 자녀의 모자 관계 등을 확정하기 위한 법률을 따로 두고 있지 않다.
특히 인도에서 대리모에 관한 문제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다. 인도는 이천이 년부터 돈을 받고 아기를 낳아주는 상업적 대리모가 합법화되었다. 이때부터 다른 나라의 난임 부부들이 저렴한 시술 비용의 이유로 인도로 몰려들기 시작하면서 많은 문제점이 발생하게 되었다. 그러한 문제점으로는 외국인 부부들이 태아의 유전적 질병을 미리 알게 되거나 갑자기 이혼하는 경우들이 늘어나게 되었으며 인도의 대리모가 약속된 돈을 받지 못하거나 대리모의 건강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발생했다. 이에 대한 규제 법안이 마련되어 최근에는 인도인의 난임 부부를 위한 대리모 출산만 허용하고 있다. 우리나라에서는 대리모가 불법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상업적 활동을 허가하지도 않는다. 비영리 목적의 대리모를 허용하는 내용의 체외 수정 등에 관한 법률안, 모든 형태의 대리모 계약을 무효로 하는 의료보조 생식에 관한 법률안과 같은 법률안들이 몇 차례 국회에 제출됐지만 이해관계자들의 견해 대립으로 법안이 통과되지 못했다. 우리나라에서 대리모에 둘러싼 사건이 발생했을 때 검찰과 법원에서 적용하는 관련 법은 크게 두 가지이다. 첫 번째, 생명윤리 및 안전에 관한 법률 제이십삼 조 삼 항이다. 이 조항은 누구든지 금전, 재산상의 이익 또는 그 밖의 반대급부를 조건으로 배아나 난자 또는 정자를 제공 또는 이용하거나 이를 유인하거나 알선해서는 안 된다라고 규정한다. 이를 어기면 삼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 즉, 돈을 받고 난자를 제공하는 것을 알선하거나 이용하는 행위는 불법이라는 것이다. 하지만 대리모는 처벌받지 않으며 대리모 의뢰인도 의뢰인 본인들의 난자와 정자로 체외 수정한 배아를 대리모의 자궁에 착상하도록 하면 처벌받지 않는다. 두 번째는 민법이다. 민법 제백삼 조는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위반한 사항을 내용으로 하는 법률행위는 무효로 한다라고 되어 있다. 이 조항은 대리모 의뢰인과 대리모 사이의 계약이 제대로 이행되지 않아 금전 문제 등 법적 다툼이 벌어질 때 주로 적용된다. 이러한 우리나라의 법 적용과 더불어 대리모에 의해 출산한 자녀의 법적 모가 누구인지에 대해서도 알아보자. 대리모를 허용하는 법제에서는 출산한 대리모를 법적 모로 보지만 위탁부모의 인도 청구권을 인정하는 방법과 위탁한 부모를 아이의 법적인 부모로 하는 방법으로 나뉜다. 대륙법계 국가에서는 대리모 계약을 무효로 보기 때문에 대리모가 아이의 법적 모가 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다. 독일은 천구백구십팔 년 친자관계법에서 조항을 신설하여 출산한 여성이 모가 되는 것으로 확정하였고, 일본 또한 최고재판소 판결을 통해서 대리모가 출산한 자녀의 법적 모는 대리모로 하지만 위탁모가 입양하는 것으로 해결하였다. 조사 결과에 따르면 우리나라는 대리모의 법적 허용 의견에 대해 육십육 점 일 퍼센트가 반대, 삼십이 점 구 퍼센트가 찬성의 의견으로 법적 허용에 대한 반대 견해가 확고히 많다고 한다. 먼저 우리나라의 대리모 출산을 법적으로 허용하는 것에 대한 의견에 대하여 알아보자. 첫째, 불임이나 동성애 등의 이유로 아이를 갖지 못하는 사람들의 정신적 고통을 해소할 수 있다. 이에 대리모는 많은 부부에게 유일한 해결책이다. 인간은 자신의 유전자를 물려받은 아이를 가질 행복 추구권을 가진다.
자신의 아이를 낳아서 키우는 기쁨은 누구나 누리고 있는 권리이며 마땅히 누릴 수 있는 권리이다. 미국의 유명 셀러브리티인 킴 카다시안, 카니에 웨스트 부부도 킴 카다시안의 자궁건강 문제로 대리모를 고용한 사례가 있다. 아이를 갖고자 하는 불임 부부와 동성애 부부의 욕구를 인정해 그들이 현실적으로 찾을 수 있는 대안을 제시하고 활성화해야 한다는 것이 찬성 측의 입장이다. 둘째, 우리 사회는 입양을 경시하고 있다. 입양을 찬성하는 쪽으로 많이 바뀌고 있지만 아직은 사회에서 입양을 좋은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는다. 그러면 그 부모들과 아이들은 남의 시선을 자꾸 신경 쓰게 되고 움츠러들게 된다. 그리고 입양했을 경우에는 파양되는 경우도 생기는데 대리모로 낳은 아이는 자신의 핏줄이라 버려질 가능성이 작아 아이의 불행을 막을 수 있다. 셋째, 국가가 개인의 선택권을 침해하면 안 된다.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자연의 법칙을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는 현 시점에서 자신의 디엔에이를 가진 아이를 가지고 싶은 불임 부부와 동성애 부부의 선택권을 막는 것은 국가의 개입이 개인의 사적인 영역을 넘어선 것이다. 이와 반대하는 의견에 대해 알아보자. 첫째, 대리모는 여성을 상품화하는 것이다. 대리모는 여성을 상품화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인권 침해의 가능성이 크다. 또한 가난한 여성일 경우 자격증 등을 요구하지 않아 다른 직업들과 달리 하기가 더욱이 쉬운 대리모가 직업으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우려까지 더해지고 있다. 두 번째, 인권법 관점에서 문제이다. 대리모를 찬성하는 많은 사람들이 대리모가 아이를 가지지 못하는 사람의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라고 말한다면 사실 인권법은 주로 사회적 소수자와 사회적 약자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한 법률 체계이다. 즉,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사람이 자신의 유전자를 가진 자식을 가지고 싶어하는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것은 인권법이 아니다. 세 번째, 대리모에 대한 보수 지급은 불법이다. 대리모가 낳은 아이는 법적으로 반대 규정을 만들지 않는 한 대리모의 아이이므로 임신을 의뢰한 부부에게 입양하는 형식이어야 한다. 이 점에서 입양은 아기를 사고 파는 행위가 아니므로 입양아의 친부모에게 돈을 주는 것은 금지되어 있다. 이는 법적으로 자신의 아이를 낳은 것인데 대리모에게 수고의 대가로 금전을 지급한다는 것은 아이를 파는 의미와 같기 때문이다. 네 번째, 아이의 정체성 문제이다. 금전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에서 불임 여성의 친척이나 가족이 대리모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간다면 이에 따라 아이의 호적 문제와 정체성 문제 등 각종 사회 윤리적 문제가 나타나게 될 것이다. 이를 통해서 무리하게 가족 공동체를 이루려는 노력이 오히려 가족의 공동체를 깨뜨리는 결과를 낳을 수 있게 될 것이다. 이러한 대리모의 많은 모습에 대하여 보았을 때 의학이 발전하고 생각의 변화가 빠르게 흘러가는 이 시대에 다양한 유형의 대리모가 생길 것으로 전망된다. 이에 우리 사회에서 대리모는 자기 자신의 몸과 생식 능력을 돈을 버는 수단으로 사용한다는 점에 있어서 윤리적인 문제가 갈수록 더욱 많이 발생할 것이다. 이는 가난한 여성이 단지 아이를 낳아주는 도구로 전락하는 것이므로 그로 인한 인권이 심각하게 유린당하고 소중한 생명의 탄생에 따른 금전적 거래 문제 또한 많이 발생할 것이다. 우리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노력해야 한다.